계룡 S모텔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 설치 영상. 건축주께서 전기 판넬을 철거한 모습입니다. 판넬 하부에 매립되어 있던 XL관의 초입 부분을 찾아 방 내부에서 순환하도록 연결합니다. 보일러 설치 위치 XL관에 연결 부속을 부착하고 서딩 작업을 통해 XL관 내부를 청소하고 관의 누수를 확인합니다. 스마트 각방 전기 보일러를 부착합니다. 스마트 전기 보일러 설치를 마친 뒤 미장을 해주고 전기 콘센트 작업합니다. 설치가 완료된 모습입니다. 계룡 S모텔은 총 25객실로 전기 판넬을 사용하여 장기간 미사용한 XL관이 판넬 하부에 매립되어 있었습니다. 스마트 각방 전기 보일러는 무압식으로 노후된 배관에 무리 없이 25객실에 설치하였습니다. 스마트 각방 전기 보일러는 편리합니다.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각 방의 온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각방 전기 보일러는 간편합니다. 기존 배관을 사용하여 1객실 1시간에 설치합니다. 각방 전기 보일러는 경제적입니다. 5평 기준 객실당 월 연료비 26,000원. 문의사항 063-852-8886번입니다.